안녕하세요. 보드게임 소개하는 신디다시입니다. 오늘은 초콜리
사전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옥 원장님의 팁입니다. 네, 준비물은 초콜리 보드게임하고 할리갈리 종이랑 집에 있는 주사위, 아몬드, 쿠키, 카라멜 이 각각 두 개씩 붙여서 주사위를 만든 거하고요. 집에 있는 이십 면체 주사위를 활용했습니다. 자, 게임 방법 진행하겠습니다. 고! 삼. 우리가 육 이하가 나오면 다시 한번 던지기로 했어요. 네, 자, 다시 던져주세요. 십칠. 아몬드 십칠 개를 먼저 완성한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아몬드, 아몬드. 아몬드.
끝!
종 쳐야지요. <laughs> 확인해 볼까요? 해주세요. 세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넷, 열다섯.
어, 뭔가 이상한데요? 다시 종 쳐주실래요? 자, 맞나? 확인해 봅시다. 네, 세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네요. 다시 해야 됩니다. 네, 해보세요. 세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네, 열일곱 개. 그래서 아몬드 열일곱 개를 먼저 완성해서 종을 치는 사람이 승리하는 사전활동 게임이었습니다. 주사위를 먼저 각각 던집니다. 던져주세요. 하나 던졌고, 뭐예요? 일이에요. 우리는, 어, 다양한 재미를 위해서 육 이하로 나온 숫자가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더 주사위를 굴려서 칠부터 이십 사이 숫자에서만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팔이에요. 어떤 거를 여덟 개 영역을 모을까요? 네, 아몬드 쿠키 여덟 개 영역 모으기입니다.
아니, 씨.
완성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엄마가 가까이 와.
여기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일곱 개로 승리해서, 어, 아몬드 쿠키 여덟 개를 먼저 종을 쳐서 승리하는 게임입니다.